안녕하세요, 런프스입니다. 어, 이 영상에서는 벤치프레스나 overhead press를 할 때 사용되는 손목을 보호, 보호하기 위해 어, 착용하게 되는 이게 손목 스트랩, 손목 스트랩 저는 어떻게 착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손목 스트랩은 보시게 되면은 여기 끈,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 이게 손목을, 손목이 아니라 손가락을 거는 어, 고리가 있습니다. 이 고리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좀 다릅니다. 우선 일단은 이 고리, 이 고리 같은 부분을 손가락에 걸었을 때, 자, 손가락에 걸었을 때 감게 되면은 요 손가락과 손가락 거는 고리 부분과 여기 스트랩 부분, 스트랩 부분이 자, 감았을 때 어, 손바닥 쪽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손바닥으로 오시면 안 되고요. 자, 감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은 어, 이렇게 보시면 지금 끈이, 끈 끝단이 손목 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손바닥 쪽으로 향하죠. 이거는 어, 지금 제가 반대쪽에 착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요쪽에 이쪽에 어, 손목 스트랩을 보게 되면은 지금 손목 쪽으로 끝단이, 고리는 손목에 걸리고 손가락에, 엄지손가락에 걸리고, 요 지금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스트랩 끝단 같은 경우는 손목, 손목 쪽으로 가게 되죠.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손목, 이 손목 쪽으로 이렇게 끝단이 손목 쪽으로 가야 됩니다. 손목 쪽으로 가면은 일단 저는 손가락을 말아줍니다. 말아주시고요. 쭉 말아주시고 끝까지 쭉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손목 위까지, 손등까지 돌려주십니다. 그리고 위치는 여기 보시면은 이, 이 제품의 경우에는 여기 중간에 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줄이 그어져 있는데 이 줄이 이 손목, 손목 중간에 일치시켜서 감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한번 처음부터 끝, 처음부터 세게 잡아당겨, 잡아당겨서 이제 잡아당겨서 이제 고정하는 방법이 있고, 혹은 대충 일단 대충
그까이 거 그냥 뭐 대충.
대충 감아서 다시 반대로 반대 팔에 감으면서 스트랩 감으면서 쭉 당기면서 다시 풀어주면서 감는, 한 번 더, 한 번 더 타이트하게 감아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말아쥐고 그 다음에 보통 일반적으로 대회 같은 경우는 이 고리를 빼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에 고리를 빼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고리를 뺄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빼면, 빼시면 되고요. 이게 약간 걸린다 싶으면은 약간 뒤로 손등으로, 손등으로 당겨주시면은 쉽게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트랩을 운동이 끝난 후에는 항상 풀어주셔야 됩니다. 예, 풀어주시고요. 풀어주신 다음에 끝에만 살짝 벨크로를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운동 시작할 때는 다시 이 고리, 요 고리 부분을, 이 고리 부분을 다시 엄지손가락에 걸어주고 다시 푼 다음에 다시 손목 중간, 그죠? 손목 중간에 오도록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식으로 이제 감아주시면, 감아주시고 고리는 이렇게 빼주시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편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오른쪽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엄지손가락에 고리를 걸고 말아진 다음에 한번 대충 한번 감아주시고 다시 풀어서 당기면서 손목 중간, 손목 중간에 쭉, 손목 중간으로 쭉 감아주시면, 감아주시면 편안하게 굉장히 손목을 보호할 수 있도록 손목 스트랩을 잘 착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끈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있으면 너무 걸리기 때문에 위쪽을 한번 돌려주시면 굉장히 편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이것으로 제가 손목 스트랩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혹시 이 스트랩 착용하는 방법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방법을 어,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방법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어, 제 스트랩 착용하는 방법도 참고를 하셔서 운동하시는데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You just to dig me out with silver spoons.
감사합니다.
No, I didn't see it coming. Oh.